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 It goes electric wavy when I turn it on. All through my city, all through my home. We're flying up no ceiling when we in our zone.
스타 골든벨.
I got that sunshine in my pocket, got that good soul in my feet. I feel that hot blood in my body when it drops. Ooh, I can't take my eyes off of it, moving so phenomenally. The room on lock the way we rock it, so don't stop. And under the lights
화려한 조명을 받으며 각양각색의 빛을 내는 스타들. 여러분은 열정적으로 스타를 응원하거나 혹은 남몰래 좋아해본 적이 있나요? 우리는 때로 각자의 스타에게서 위로를 받기도 힘을 얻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스타에 대한 힌트를 듣고 정체를 맞히는 시간, 스타 골든벨입니다.
So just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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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All those things I shouldn't do, but you dance, dance, dance. And ain't nobody leaving soon, so keep dancing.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dance, dance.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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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Ooh, it's something
안녕하세요. 세계 곳곳 다양한 분야의 스타를 소개하는 스타 골든벨의 아나운서 신혜라입니다. 수요일 오전 평화로운 한 주를 기대하며 오늘 이 시간도 누군가의 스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스타가 나왔을지 설레는 마음으로 첫 번째 힌트 들으러 갈게요.
It drops. Ooh, I can't take my eyes off of it, moving so phenomenally. You're more like the way we rock it, so don't stop, stop, stop. Under the lights when everything goes, nowhere to hide when I'm getting you close. When we move, well you already know. So just imagine. Nothing I can see but you when you dance, dance, dance. Feel the good, good creeping up on you. So just dance, dance, dance. Come on. All those things I shouldn't do, but you dance, dance, dance. And ain't nobody leaving soon, so keep dancing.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dance, dance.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dance, dance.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dance, dance. I can't stop the feeling, yeah. So keep dancing. Come on.
오늘의 스타는 어릴 적에 피아노 학원을 다니던 중 재능이 있음을 알아본 강사의 제안으로 클래식 음악을 전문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러나 피아노 연주를 넘어 이를 컨트롤하는 작곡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예원학교에서 작곡을 전공하게 됩니다.
백만 가지 태양 속에서도 성실하게 지킬 뿐이라고 내 입속에 태양이 들었다고. 울고 있어요. 깜깜한 곳에서 떨고 있어요. 두 번 다시 난 놓지 않아요. 꿈속에서 봤던 신비한 물건.
하지만 학교를 다니면서 클래식 음악에 대해 회의를 느끼던 중 교수님께 클래식보다는 대중음악에 더 잘 맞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들은 후 관심을 가지고 대학교에 작곡 전공으로 진학하게 됩니다.
꿈의 도시로 가요. 내가 깨어나요. 꿈의 도시로 가요. 내가 깨어나요. 그대 착해로 백만 가지 태양 속에서도 성실하게 지킬 뿐이라고 내 입속에 태양이 들었다고.
나보다 못난 건 없어. 비겁한 모습만 있어.
대학 시절 다른 멤버의 주도하에 모인 멤버들과 작업한 미디어 아트 수업 과제를 계기로 밴드를 구성하여 멤버로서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역겨운 사람과 싸움을 했어. 애석하겠지만 승자는 없어. 내 뒤에 네가 나를 아리했어. 내 마음속엔 항상 세상에 아름답지 않은 사건들만 알려지고 했다고. 내 맘에 그런 빌어먹을 잠시.
팀명을 정하기 위한 회의에서 좀처럼 진전이 없자 교수님이 팀명을 빨리 제출하지 않으면 모더니즘이라는 이름으로 전시하겠다고 발언하자 30초 안에 눈에 보이는 껌통 안에 있던 물건을 보고 지었다고 합니다.
내가 만든 집에서 모두 함께 노래를 합시다. 소외됐던 사람들 모두 함께 노래를 합시다.
가사에서 내가 만든 집에서 노래를 합시다. 소외됐던 사람들 모두 함께 노래를 합시다. 라는 가사에서 오늘의 스타가 어떤 마음가짐 가지고 노래를 만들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거라 생각했어.
미워하지 마. No pain, no pain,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pain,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no cry, 이미 죽은 사람 아냐 사실.
자신과 마찬가지로 다들 각자의 힘듦과 나약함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고백하고 노래하며 소외되는 사람들 없이 유대관계를 쌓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았다고 합니다. 서로의 영혼과 꿈, 삶의 따뜻한 불을 지펴주는 거죠.
태양에 맞춰 가족과 모든 분들의 사랑 밤 안개 짙어진 뒤 훔치려고 모인 자경단. 난 오늘 떠날 거라고 생각했어. 날 미워하지 마. No pain, no pain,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fear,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no cry, 이미 죽은 사람 아냐. No pain, no pain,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fear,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no cry, 이미 죽은 사람 아냐 사실. 대지에 씨를 뿌리고 밤이 오면 낙타와 길을 헤매고 말하지 못한 비밀과 잠에 들면 사막의 빛이 내려
오늘의 스타 눈치채셨나요? 바로 실리카겔의 김한주입니다. 조그마한 학교 밴드로 시작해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펼치며 경계 없는 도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음악 없는 나라로 죽은 분들의 세계로.
We must form the ages. Moving to the sea, you and I. Diving to the tide.
최근에는 데뷔 10주년을 기념해 두 번째 단독 콘서트를 열면서 사람들의 사랑을 가득 받고 있고 대세 밴드임을 입증하듯이 그래미 선정 반드시 들어야 할 한국의 록 음악 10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마지막 햄버거 위에 섬광 섬광 동경에서 떠오른 섬광 떨어지는 나라로 유한 내 세계로.
음악 팬들에게 밴드의 붐은 온다는 반응을 끌어낸 지금 가장 핫한 밴드 실리카겔의 김한주. 그들의 음악이 우리 청춘들에게 때로는 도전의 메시지, 또 때로는 따뜻한 위로로 다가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계신 학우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길을 용기 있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워져도 사뿐 사뿐 사뿐
학우 여러분들은 다들 오늘의 스타를 잘 마치셨나요? 아쉽게 틀리셨다면 다음 이 시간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엔 과연 어떤 스타를 소개하게 될지 기대하며 스타골든벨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밤이 온다면 남은 술들을 훔쳐보자. 낮이 오면 두루루루 노래하라. 불이 타오를 때도 죽였을 때도 대담한 때도 마을이 그리워져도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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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지금까지 기획의 기술부 이지인, 연출의 보도부 김지우, 기술의 기술부 최윤서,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신혜라였습니다. VOH.